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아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앞에 보면은 이제 고센 땅이 보입니다. 고센 땅은 북쪽 그 나일강 하구 어, 오른쪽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어, 동쪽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이곳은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들어왔을 때, 야곱의 후손들이 들어왔을 때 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가기 좋은 지역으로 자리 잡게 만드는 땅이었습니다. 어, 맨 처음 재앙이 이 애굽 지역에서는 고센 땅도 다 포함이 돼서 일어났죠. 피가 되는 재앙, 그리고 개구리가 일어난 재앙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 이제 모기, 이, 이가 드러나는 재앙인데요. 이 재앙까지는 아마 같이 일어났는데 그 다음부터 일어나는 재앙들은 고센 땅은 구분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파리 재앙이라든지 어, 동물들이 죽는 예, 그런 악질 같은 것들이라든지, 그리고 독종, 어, 악한 종기 같은 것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애굽 사람들하고 구분돼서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을 했죠. 물이 막 차오르고 거기서 개구리들이 튀어나오고 개구리가 죽자 이들이 막 날아오고 이 끝나고 나서 바로 파리가 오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게 취약한 동물들이 병이 들고 동물들이 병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병이 듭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께 굴복하는 게 아니라 땅의 소망을 줍니다. 그 땅의 소망을 주니까 우박을 쳐갖고 땅의 소망을 끊어버리죠. 식물들을 다 박살이 내버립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제 여덟 번째 재앙은 그나마 남아있는 것에, 남은 것에 대한 소망을 여전히 가지니까 하나님께서 이 부분들까지 완벽하게 쓸어서 푸른 것이 하나도 없도록 땅의 소망을 끊어버립니다. 그러자 그들의 신, 태양신을 바라보려고 하자 어떻게 합니까? 어둠 재앙을 통해 갖고 흑암 재앙을 통해서 태양신을 가려버리고, 그리고 자식들을 바라보니까 이제 그 소망까지도 유월절 재앙으로, 장자 재앙으로 그들을 쳐서 없애는 것이 이 열 가지 재앙입니다. 이제 거의 끝에까지 다 왔는데요. 오늘 우리 재앙은 메뚜기 재앙입니다. 메뚜기 재앙이 이집트에서 자주 일어나곤 하는데요. 잘 보면은 동풍이 오늘 말씀에 보면 일어났다 그러고요. 또 강력한 서풍을 통해서 그들을 몰아냈다라고 얘기합니다. 잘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건넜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호수가 비터 호수라고, 큰 그레이트 비터 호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마도 어, 저 부분이라면 동풍이 불 때는 저 호수 저쪽에서 불게 됩니다. 그런데 왜 여기에 메뚜기들이 있느냐? 메뚜기들도 크게 이동을 할 때 아마 동쪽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동을 할 때 하나님께서 바람을 갑자기 불어갖고 고센 지역으로 몰아버리는, 근데 그 고센을 또 제외하고 고센을 건너뛰어갖고 애굽 전역에 또 머물게 하는 그런 강력한 도풍, 동풍을 주시고, 또 서풍을 주셨을 때는 서풍을 주셔갖고 또 멀리 날아가는 게 아니라요. 그 서풍을 통해서 홍해 쪽으로 다 집어넣게 됩니다. 그 홍해에 블랙홀처럼 들어가야 되는데 그 홍해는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건널 곳입니다. 그러니까 메뚜기가 사장돼 있는 그곳을 하나님께서 건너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그 여러 면들이 여기 함께 하고 있는데요. 강력한 동풍을 불어서 메뚜기의 행로를 갖다가 애굽으로 향하게 만들기도 하고, 또 서풍을 불어서 그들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그 바다로, 바다가 아니죠, 호수죠. 그쪽으로 집어넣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우리 작년에도 그랬죠. 작년에도 굉장히 강력한 메뚜기들이 나타났는데, 어, 메뚜기가 정말 커요. 이게 팔뚝만하지는 않고요. 한 이만한 손, 손바닥만한 그런 메뚜기들이 어, 이 아프리카에선 자주 등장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어, 그냥 등장은 뭐 매해 뭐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하긴 하지만 워낙 심한 때가 있죠. 오늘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에 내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리라. 이미 십일 절까지 경고를 했어요. 경고를 하다 보니까 어, 이미 경고가 이루어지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바로가 어떻게든 이걸 멈춰보려고 했지만 또 타협안을 제시하다가 그것이 안 되니까 그를 몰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리라. 한마디로 마지막 소망까지 끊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굴복하지 아니할 때 때로는 여전히 남아있는 이 땅의 소망 때문에 미련을 두는 그것까지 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이건 바닥이 아닙니까? 라고 할 때 때로는 바닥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망을 붙들려고 이 그걸 붙들지 못하기 위해서 아예 모든 소망을 없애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실 때 보면은 소망을 끊어놓는 자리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를 부를 때도 마찬가지죠. 팔십이면 이제 소망이 끊어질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를 부르시기도 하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앞으로 몰아넣어 갖고 그 앞에서 자기네들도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도 하고, 또 요단강을 건너실 때도 겨울에 비가 가장 많이 와갖고 물이 넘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에 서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하는 상황까지 몰아넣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놓곤 합니다. 심지어 전쟁에 앞서서도 할례를 행하기도 하시고요. 또 전쟁에 앞서서도 그 수많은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이 삼백 명만 남겨놓고 다른 사람을 다 보내버려 갖고 삼백 명 갖고 전쟁을 하도록 만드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남아있는 모든 것까지도 다 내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지하지 않고 뭔가를 지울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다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배의 첫 번째 조건이 뭡니까? 전심으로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세상의 소망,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돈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사람의 관계라든지 내 힘이라든지 능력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을 내려놓지 않고는 하나님이 일할 수 없다. 더러운 그릇을 하나님께서 사용할 수 없듯이 내 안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려고 하는 우상과 같은 요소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탐심은 우상숭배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탐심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뢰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상하지 아니한 밭에 모든 채소를 먹게 만들므로 그들의 소망을 완벽하게 끊어놓고 굴복하게 만듭니다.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 땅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여기도 지팡이가 또 나왔네요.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모세가 들었겠습니까? 아론이 들었겠습니까? 예. 여기서도 참 애매합니다. 모세가 든 것처럼 나오는데 대부분은 또 아론을 시켜요. 이런 거 보면은 지팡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들을 다시 말씀을 드리고, 동풍을 일으켜라고 얘기합니다. 동풍, 아까 우리 지도에서 본 것처럼 동풍은, 동풍 쪽에 있는 것은 한마디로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왜 갑자기 이 메뚜기 떼가 날아오는가? 메뚜기 떼가 원래는 이 북쪽, 이 남쪽에서 내려오거나 강가를 따라서 쫙 내려오거나 해야 되는데 동쪽을 따라서 내려온다는 것은 행로가 다른 곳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쪽을 이 바꿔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바꿈으로 메뚜기가 동쪽에서 일어나는데 어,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 들인지라. 여러분, 동풍이 조금 있다 우리가 잘 아는 동풍이 일어나죠. 밤, 낮과 밤은 하지만 밤새도록 부른 동풍은 어떤 바람이었습니까? 이 홍해를 가르는 바람이었습니다. 동풍이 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동풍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애굽에게는 재앙의 동풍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바람이라도 좋은 바람이 되고 안 좋은 바람. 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단비가 어, 새벽에 와니까 많이 내렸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좋은 비가 있을 수 있고요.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비가 또 올 때가 있어요. 어, 작년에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문제가 되기도 했고요. 또 작년에는 이 추위도 마찬가지죠. 추위가 겨울에 추위가 와야 되는데 갑자기 막 꽃이 폈을 때 추위가 오거나 비가 오면은 정말 모든 이 농사들이 망칠 정도로 과일 농사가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것이라도 언제 일어나느냐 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도 언제 주시느냐. 아, 뭐 돈을 번다고 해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니, 죽은 다음에 로또가 맞으면 뭐합니까? 뭐 물론 살아서 로또가 맞아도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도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은혜를 베푸시는 게 기적이다. 근데 여기도 보면은 똑같은 바람이지만 구원의 바람, 심판의 바람이 달라졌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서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얼마나 많은지 이 해를 가릴 정도로 까맣게 달려와서 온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메뚜기와 우박에 상하지 않은 밭의 모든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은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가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도다. 십오 절에 보면 또 하나의 복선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둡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다음 재앙이 흑암 재앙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지만 이 미리 이 부분들이 이루어짐을, 그래서 그 다음은 거의 경고도 없이 바로 흑암 재앙이 일어나는데 메뚜기가 덮은 것처럼 흑암이 가득 덮어가고 그들을 두렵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남은 푸른 것들, 남은 소망들, 이 부분들을 싹 없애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걷어가기 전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우리에게 모든 것이 청지기로 주어진 것을 알고, 우리 청지기가 잘못했을 때 어떡합니까? 그에게 모든 권한을 박탈할 때 그가 관리할 것이 하나도 없어지는 것들이 그야말로 망하는 것이다. 세상에서는 망하는 것이라고 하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관리하는 것들을 갖다가 풍성하게 하는 것을 이 땅에서는 사람들을 뭐 성공했다, 풍요로웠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물질도 생명도 자녀도 우리가 하는 일도 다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많이 주시는 것들 우리가 축복이라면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큰 것으로 높게 맡겨주리라. 우리가 착각을 할 때가 많아서 더 큰 것으로 하면 더 고생을 시키나? 라고 하는데, 이 세상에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물질들, 더 많은 일들을 이 보람되게 할 수 있도록 맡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자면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맡겨줄 수가 없습니다. 잘 보면 아브라함에게도 다윗에게도 하나님 잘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지경을 넓혀주셔갖고, 그래 너는 잘하니까 더 많은 것을 맡아서 행하라. 다섯 달란트 잘 행했던 사람에게 또 다시 다섯 달란트 받은 것들 돌려주고 더 많은 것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한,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더 큰 것으로 맡겨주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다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앞에서 더 많은 것으로 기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부릅니다. 이번엔 정말 급했던 모양이에요. 메뚜기 떼가 정말 그냥 까맣게 몰려갖고 다 먹고 버리니까 바로 그냥 선언합니다. 내가 너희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뭐 여전히 모세와 아론의 하나님이라고 하죠. 죄를 지었다라고 분명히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도 이미 개구리 재앙 이후부터는 몇 번이나 죄를 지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진정성이 문제죠. 우리가 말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정성이 문제인데, 여기 그렇게 죄를 지었다고 하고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그전에도 그랬죠. 이번만은 내가 죄를 잘못했다라고 해놓고도 이번은 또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럼 이것은 이상하게 여길 것도 없습니다. 모세도 우리 앞에 재앙에서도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고 우박재앙에서도 믿지 않았던 것처럼 이것도 또 동일하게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 일을 해줄까요? 이것은 우리 이미 앞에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였듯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고, 그리고 이것을 통해 대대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이러한 능력들을 행하셨으며 바로가 이렇게 굴복하였다는 것들을 알려주기 위한 하나님의 교훈의 스토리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바로에게 나와서 여호와께 구합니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력한 이번엔 어떤 바람이요? 서풍을 불게 하사 어디에 몰아넣었다고요? 홍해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어떻게 보면 그 재앙을 홍해에서 아마 사람들은 다 기억했을 것입니다. 거기서 다 몰아놓고 거기서 다 죽어버리고 새까만 때가 아마 홍해 가운데 막 떠 있었을 것입니다. 무슨 어, 거기서 죽었다면은 그 호수가와 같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위에 그 떼들이 덮이면 어떻게 될까요? 둥둥 떠버리면 아예 이 홍해 위에가 아마 메뚜기 천지가 돼갖고 덮여 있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이 메뚜기가 모두 홍해에 몰아넣어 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번에는 뭐가 됩니까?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바로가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는 시기는 이제 지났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그를 더 큰 심판을 하기 위해서 완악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이제는 자기 마음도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이상하게 죄를 지은 사람은요, 한 번 죄를 짓고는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여기를 죄를 지으면 그걸 막기 위해서 또 막고 또 막다 보면 자기 의지가 아니라 그것에 죄에 끌려다니는 삶처럼 이제는 그의 마음이 더욱더 완악해져 갖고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처럼 행동하고, 그가 죄를 지었다 용서해달라 하는 말은 습관적으로 얘기하지만 모두 거짓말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고 그 다음 아홉 번째, 마지막 열 번째 재앙까지 그는 계속 끌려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남은 소망을 모든 것을 꺾어버렸다. 마지막 푸른 것까지 꺾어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향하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하여 더 마라의 샘에서 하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너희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주는데 이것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거꾸로 애굽에서 있는 재앙이 너희 가운데 일어날 것이지만 제대로 지키면 이 애굽의 재앙이 너희 가운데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완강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돌짝밭 같은 마음, 가시덤불과 같은 마음, 길가 같은 마음들을 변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 부드럽게 굴복하지 않고 자기를 기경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똑같이 바로의 마음처럼 완악한 마음, 지금 이 세상이 어떻습니까? 마지막 소망을 이 백신에 들고 있습니다. 백신을 있으면 우리는 다 할 거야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서는 대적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이 세대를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 분명히 더 큰 재앙으로 이 소망을 꺾어버릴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앞서서 우리가 제사장이 아닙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며 기도하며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소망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며 그것을 회개하고 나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남은 심판들은 이 우리 앞으로 이어질 심판들을 여기서 미리 복선을 깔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아직과 이미의 이런 사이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미 이루어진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지만 아직일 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홍해라는 것, 동풍이라는 것, 또 어둠이라고 하는 것, 이런 부분을 통해서 그들에게 일어날 재앙들의 일들과 또 구원의 소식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동풍과 같은 우리 역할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을 또 한 번 구원의 역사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코로나의 바람이 우리가 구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홍해를 가르는 바람이 될 수 있고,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재앙의 바람이 되는 결과들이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의 부분들을 살피면서 동풍 앞에 어떻게 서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 동풍을 맞는 사람들은 구원의 길이 열릴 것이며, 그러나 여전히 세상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에게는 메뚜기 재앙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우리가 바로 서서 주님이 주시는 바른 방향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순례자들이 되기를, 청지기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